오늘은 팔월 십삼일 화요일 열두 시가 지났으니까 이제 화요일이네요. 좀 이따가 한 세 시간 정도 있다가 공복유산소를 시작해야 되니까 일단 자겠습니다. 음, 자자.
구독, 구독 안 하면 후회할 거야.
훈튜브. 현재 시간 네 시 오십 분. 일단 공복유산소 끝. 밥 먹자. 일단 어제 녹여둔 저지방 소고기와 오우씨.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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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배고파요. 먹으러 가볼까? 배고팠어요. 오늘 좀 이따가 하체 운동이기 때문에 잘 먹어놔야 돼요. Let's get it.
출근하겠습니다. 제가 화요일 날에 브이로그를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어, 뭔가 특별한 것 같지도 않고 뭔가 시작도 아니고 중간도 아니고 끝도 아닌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다들 화요일 날을 되게 애매하게 생각하는데 제게는 하루하루가 되게 소중하거든요. 사실은 매일이 소중하고 매일이 굉장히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그냥 어, 여러분들이 큰 뜻을 생각하지 않는 화요일 날을 제가 선택을 해서 브이로그를 찍는 거예요. 출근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도 불타는 화요일 되십시오. 아, 여덟 시 레슨을 왔습니다. 여기 이 친구는 재엽이란 친구인데 몇 살?
스물네 살입니다.
스물네 살? 일 년 사 개월 정도 지났는데 몇 킬로 뺐죠?
사십 킬로그램 뺐습니다.
아, 사십 킬로. 그래서 오늘 운동 같이 할 겁니다. 어디 운동?
오늘 등
콜!
하나, 둘, 셋, 넷, 네.
재엽아, 너 키가 몇이지?
제가 팔십팔입니다.
팔십팔?
예.
나랑 별 차이 안 나네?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
거의 십육 센티미터밖에 차이 안 나네?
거짓.
십육 센티미터 요 정도잖아. 저희 이 호점 에이스 팀장. 출근 왜 이렇게 일찍 했어요?
제 워라밸입니다. 수업하러 왔어요.
<laughs> 수업하러 왔어요? 수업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재엽이하고 이제 오전 운동 마쳤고 주한입니다. 예, 고등학교 때부터 저한테 운동 배웠던 친구인데 사월 달부터 그때가 몇 킬로, 몇 킬로였지?
구십이 킬로그램.
지금 몇 킬로지?
칠십일 킬로그램.
칠십일 킬로. 브이로그야, 한마디 해줘.
어, 브이로그 화이팅!
<laughs> 딱딱하게 잊지 마. 이거 브이로그야.
알겠습니다.
아, 어깨 힘 줘, 어깨 힘 줘. 야, 민규 가슴 좀 힘 줘. 키가 백구십이예요, 실제로. <laughs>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브이로그인데 이렇게 딱딱하게 인사할 거야?
안녕하세요.
이제 여덟 시, 아홉 시 수업이 끝나서 이제 열한 시, 열두 시 레슨생들이 오기 전까지 잠깐 일 정산을 하려고 정산 준비 중입니다. 저희 센터는 비지엠이 어, 조용한 노래가 이 시간대에 되면 나와요. 저녁 타임이나 너무 이제 클럽 노래나 이제 너무 시끄러운 노래들 계속 나오는 건 좀 별로라서 형님들이 연령대가 좀 있다 보니까. 자, 열두 시 사 분 점심 식사를 하겠습니다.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바로. <laughs> 앉아봐.
아니 근데 여기 올 때는 아니죠.
빨리 앉아봐. 빨리 앉아봐. 괜찮아, 괜찮아.
진짜.
아니, 나 진짜 궁금한 게 있어. 왜 맨날 지각하는 거야?
늦잠을 자서.
이 스무 살 이 지각생.
아, 진짜.
<laughs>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아, 저요?
어.
아니, 다리가 저리니까요.
어. 어, 일단 너무 더워서 옷을 갈아입었고 기구를 기름칠을 하러 가볼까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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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괜찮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녹수면 되지 뭐. 네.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 됐어. 아니 운동해. 저희는 이제 일 호점으로 넘어갑니다. 왜 안 피곤하냐?
제가 끄떡 없습니다.
어. 끝도 없다고?
한숨도 잘 되겠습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을 한 열여섯 시간 일을 하잖아. 넘게 열여섯 시간 넘게 일을 하잖아. 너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잖아 사실은.
맞아요.
근데 그게 나는 이제 여덟 시간씩 일을 하잖아 평균적으로.
네.
열여섯 시간 일을 하면 두 배를 일을 하는 거잖아.
네.
근데 두 배를 벌 것 같잖아.
네.
아니야, 열 배를 벌어. 성실함과 꾸준함 이 습관이 몸에 배이면 그게 이제 앞으로의 재산이 되는 거지 사실.
너무 잘 맞.
진짜야. 난 그렇게 생각해.
띵언 잘 들었어요.
어. <laughs> 띠건. <laughs> 자, 일 호점을 도착했습니다. 네, 일 호점입니다. <laughs> 전주에서, 전라도 전주에서 천안까지 올라온 이유.
운동을 제대로 배우고 싶었고 그냥 제가 좋아하시던 분이 천안에 있- 계셔가지고 예.
얼마 전에 몸살 나가지고 근손실 삼 킬로그램 났습니다.
예. 몸무게 삼 킬로그램. 근소시 말고 몸무게 삼 킬로그램.
근손실이야.
이 주 동안 일 킬로그램 찌웠는데.
<laughs> 운동하자. 당진의 자랑 이나.
네?
뭘 못생겨? 평소와 똑같은데. <laughs> 각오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올려줄게. 너무 원본이야? 네. 어플 안 쓴다 나는.
아, 이거 안, 안 될 것 같아.
<laughs> 현재 시각은 네 시네요. 이제 여섯 시에 수업이니까 다리 운동 두 시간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안녕하십니까. 일 호점 팀장 박주현입니다.
훈튜브 브이로그. <laughs> 아, 몸짱 훈나. 와, 지기죠. 아, 아, 멋있어요 다들. 저 일 호점 낮잠 자는 데입니다. 일 호점 숙소. 자기소개.
자기소개 아까 했잖아요.
<laughs> 다시 해.
안녕하세요. 저는 미녀와야수짐 마스코트이자 분위기 메이커 김동진입니다.
어. <laughs> 마스코트 and 분위기 메이커.
네, 아 지금 영상 한 네 번째 정도 촬영하고 있는데 똑같은 말만 한 다섯 번 하는 것 같아요.
아, 아, 네 번째 촬영. 네 번째 촬영 다섯 번 한다고? 아, 저 이제 저녁 식사하겠습니다. 계란 두 개, 고구마 백삼십 그램. 자, 저희는 이제 현수막 달러 갑니다. 여기는 이제 저희 둘 견습 트레이너들인데 저희 미녀와야수짐 지원한 이유.
굉장히 분위기가 좋, 좋았고 그다음에 피티를 받던 회원으로서 지켜보던 게 많으니까 이제 회사 때려치고 바로 지원하게 됐어요.
<laughs> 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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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아! 회사 때려치고 바로 지원.
삼성 때려치고.
아, 와, 수빈 양은.
때려쳤어요.
어. <laughs> 내 어깨가 무겁다 진짜.
여기에서 저는 관뚜껑 다들 각오로.
<laughs> 족자를 부리로 홀땅동 나가. 그게 딱 이거 브이로그에서 딱 하나 전하고 싶은 딱 하나야. 내가 세미나 때도 얘기하지만 열심히 노력하면서는 누구나 산다. 그러니까 열심히 노력하는 건 그냥 평균. 그때부터 시작.
아, 열심히 안 사는 사람 어딨어. 저는 나태하게 살아요. 저는 좀 게으르게 살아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 들어본 적 있어? 없잖아. 다들 자기를 열심히 살고 노력하면 사는 줄 알고 있어. 근데 그게 아니고 더 미치도록 사는 사람도 있거든. 뒷받침이 될 수 있게 내가 도와줘야지.
아, 더워.
어, 인정. 아, 너무 더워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자, 광주의 다리, 우리 김기호 트레이너.
광주의 거시기입니다.
광주의 거시기?
이 전라도 사람들은 그 아시죠?
어.
다 거시기 하면은 다 거시기 하는 거. 어.
훈튜브 브이로그 중
튜브, 어, 저 나오는 건가요?
나오죠.
브이로그에?
구독자가 얼마 없어서 또 많이 보진 않아. <laughs> 어.
<laughs> 이런 댓글 남긴다 이런 거. 이 채널은 나중에 뭐 몇 날 몇 일 뒤에 구독자가 몇십만까지 늘어나 있을 겁니다 하고 이제.
어. 네, 미녀와야수짐입니다. 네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네. 어, 지금 어디, 무슨, 어떤, 어느 동에 계세요, 혹시? 퇴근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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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봅시다. 운동하십시오. 아이고, 도착했습니다. 집인 줄 아셨겠지만 집은 아니고 사무실입니다. 사이클만 타고 밥 먹고 잘 겁니다. 오늘은. 오늘의 가장 힘든 일이 남았어요. 빨래. 빨래. 아, 빨래. 제 하루가 오늘은 화요일 날이 굉장히 좀 한가로웠고 좀 소위 말하는 꿀 빨았던 하루. 선수 레슨도 레슨도 적었고 상담도 한 번밖에 없었고 또 전화 상담 같은 경우에도 팀장들이 다 받고 있고 뭐 주말에 세미나를 준비해서 내가 준비해야 될 것도 있었던 것도 아니고 또 여느 때와 같은 화요일이었고 그냥 내 하루를 한번 담아보고 싶었어요. 나는 화요일을 어떻게 보내는 건가. 처음 시작이 월요일도 아니고 중간인 수요일도 아니고 끝나는 금요일이 아닌, 불타는 수요일, 불타는 금요일, 헬요일 이런 것이 아닌 그냥 굉장히 어정쩡하게 있는 화요일 날은 나는 어떻게 사는 걸까, 그게 궁금했고, 아, 남들이 보면은 아, 저렇게 어떻게 사는가 싶기도 하고 아니면 굉장히 비효율적으로 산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하면서 제 삶의 워라밸들을 녹여가고 있고 그런 일상 속에서 행복함들을, 즐거움들을 찾고 있어요. 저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아마도 항상 웃고 있지 않는가. 시합 준비하고 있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도 항상 웃고 있는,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는 어, 그렇게 살고 싶어요. 네, 이제, 지, 이제 집에 올라가서 그리고 서류 작업하고 스케줄 작업만 하면 집에 올라가서 사이클 타고 씻고 식단 만들어서 밥 먹고 자면 꿀잠 잘 것 같습니다. 훈튜브였습니다, 여러분. 아, 집에 돌아와서 누우니까 수요일이 됐네요. 그래서 굉장히 화가 나는 일이 생겼습니다. 하, 에어컨이 고장났어요. 와, 더워 죽겠습니다 지금. 와, 여튼 여러분들은 굿밤하십시오. 어, 지겨운 긴 브이로그 저의 일상을 하루를 들여다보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굿밤하세요. 안녕. 구독, 구독 안 하면 후회할 거야.